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음, <laughs> 또 찾아봬요. <laughs> 실방을 하기 전에 화분으로 여러분들께 벌써 또 인사를 드리네요. 읍내분과 다나분에 이어서 오늘은 세트분으로 또 찾아뵀어요. 오우, 파리 특별 출연. 날씨가 오늘 비 온다고 그랬는데 이건 비는 뭐커녕 해 떴어요. 더워요. 오, 대박이에요. 살짝 아침에 비가 올 것처럼 흐려가지고 살짝 이슬비처럼 막 내리려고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지금 되게 막 더워요. 되게 끄끄하고요. 해 떴어요. 아우, 그래서 그런지 처지네. 아우, 하긴 뭐 맨날 처지긴 하는데. <laughs> 그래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음, 화분 또 정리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어요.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찐콩에서 알려주시고요. 그럼 한번 고고싱 해볼까요? 고고싱. 고고싱.
고고싱!
요 앞에 보이는 거 수화분이지요. 수화분을 봐보세요. 색깔은 랜덤으로 가요. 봐보시면 요거 조그만 콩분 봐보시면 내치가 오 점 오 센티미터, 내치가 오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, 높이도 대략 오 점 오 센티미터네요. 높이도 대략 오 점 오 센티미터. 이거를 하나, 두 개, 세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이렇게 다섯 개에다가, 다섯 개에다가 또 내치가 육 센티미터, 내치가 육 센티미터, 높이가 칠 센티미터, 높이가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요렇게 다섯 개. 여기서 끝? 아니지요. 여기서 끝이면 우리 영광다육이 아니지요. 또 이번 이렇게 원분 내치가 칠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육 센티미터 되는 이거 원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요렇게 해서 요게 얼마냐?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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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만 원. 싸지요. 저렴하지요. 예쁜지요. 대박이지요. 총 열다섯 개에 삼만 원. 이거 오십 번 세트로 할게요. 대박 특가 잘 구성했지요. 디자인별로. 요게 오십 번이 얼마? 삼만 원. 오십 번 세트 구성 요 아이 삼만 원 해드릴게요. 그 다음에 콩분이라든가 조그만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정말 획기적인 세트 상품 아닌가요? 이렇게 음. 마음에 드시면 찐콩 하셔서 알려주셔요. 그 다음, 다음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수화 사각분이에요. 잠시만요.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해서 요거 내치가 칠 센티미터, 내치가 칠 센티미터, 높이가 십 센티미터, 높이가 십 센티미터 보이시죠? 요거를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요거 요렇게 다섯 개. 그리고 이번에는 원분. 내치가 십 점 오 센티미터, 내치가 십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, 높이가 약 팔 점 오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정도 되지요. 요 아이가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여기서 끝? 높. 여기에 아이고, 아이고, 요거 사각분까지 내치가 팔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요 아이 하나, 두 개. 색깔은 랜덤이에요. 요렇게까지 해서 요거 총 얼마? 요거 총 오만 원. 아우, 열두 개 세트에 오만 원, 오만 원. 요거 오십일 번. 오십일 번 세트로 할게요. 요거. 요 오십일 번 세트. 요거 음, 아이고, 스티커가 위로 가게 할까요? 요거 오십일 번 세트. 요게 오만 원. 음? 초트까지요. 아, 짜잔. 웃어요. 웃어봐요. 여기까지밖에 몰라요. <laughs> 그 다음에 무슨 가사였더라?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늘빛, 이렇게 하늘색, 그 다음에 핑크색, 스마일 핑크색, 그 다음에 이렇게 검은색, 이렇게 되는 거, 이렇게 세 개, 하나, 둘, 셋, 세 개 세트. 이게 오십이 번이겠지요? 오십이 번, 오십이 번. 요 아이 내치가 팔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구 센티미터. 요 아이, 요 아이 세 개에 이만 오천 원. 요거는 이만 오천 원. 정말 모든 이렇게 다육이 심기에 참 적당한 사이즈지요. 완전 큰 거 아닌 이상은 오밀조밀 조그만 것들 딱 심어놓기 정말 괜찮은 화분이잖아요. 요거 세 개에 이만 오천 원. 오십이 번. 그 다음에 가성비 끝판왕 고센분, 고센분 고고싱. 사이즈 괜찮아지요? 오십삼 번입니다. 요 아이 오십삼 번 이속짜리 요 아이 만 이천 원. 요 아이 만 이천 원 해드려요. 만 이천 원. 봐보시면 조그만 아이 내치가, 내치가 대략 팔 센티미터, 높이가, 높이가 대략 십 센티미터, 높이가 십 센티미터. 큰 아이는 내치가 십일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오차 있다는 거, 예. 유념해 주시고요. 오십삼 번 요거 고센분 만 이천 원. 요 아이가 오십사 번.
마찬가지 만 이천 원. 오십오 번. 아유, 너무 착하다. 가격이. 오십오 번, 오십육 번, 오십육 번. 오유, 깔끔하지요? 디자인은 아까랑 똑같고요. 이렇게 사이즈도 비슷하고요. 네, 이렇게 오십육 번, 오십육 번, 오십칠 번, 오십칠 번까지. 요 아이는 얼마다? 만 이천 원, 만 이천 원. 어쩜 이렇게 착한 가격이 만 이천 원이요. 다리도 봐보시고 이렇게 물구멍도 봐보시고 괜찮아지요? 이렇게 오십삼 번부터 오십칠 번까지 요 아이는 만 이천 원. 음. 색감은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 있고요. 이렇게 그 재고가 조금 더 여유분이 있는 것이 있고 없는, 없는 것이 있으니까 최대한 이렇게 색감 해가지고 알려주시면 맞춰드릴게요. 그 다음에 짠! 요것은 오십팔 번이 되겠고요. 오십팔 번. 아까하고는, 아까보다는 조금 더 사이즈가 커졌지요. 조금 더 사이즈가 커졌고 디자인도 살짝 틀려요. 요 아이 봐보시면 내치가 십 센티미터, 높이가 십 센티미터, 큰 것은 내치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요렇게 해서 요거 이 속에 만 오천 원. 요 아이는 만 오천 원. 오십팔 번. 아까 그 아이가, 그 아이와 크기 비교 한번 해보, 해보여 드릴까요? 요렇게. 만 이천 원짜리는 요렇게, 만 오천 원짜리는 요렇게. 사이즈 비교 확실히 되시죠? 요렇게 봐보시면, 음. 오십팔 번. 요 아이 만 오천 원. 그 다음에 오십구 번. 살짝 이, 이 아이는 푸른빛이 더 돌죠? 오십구 번.
이 아이는 무광 핑크색 육십 번, 무광 핑크색 육십 번, 유광 핑크색 육십일 번, 육십이 번까지 이렇게 육십이 번까지 오십팔 번부터 육십이 번까지 만 오천 원. 이 속 세트에 만 오천 원. 정말 가성비 짱이지요. 아주 짱짱짱짱짱짱짱짱. 그 다음에 가격은 같은데 디자인이 살짝 틀려요. 봐보시면 가격은 그대로 만 오천 원인데 봐보시면 살짝 사이즈가 살짝 차이 나면서 디자인도 살짝 차이 나지요. 이 아이는 이 모습이고 이 아이는 요 모습이고 요렇게 이 아이가 살짝 더 커요. 옆에 폭이 살짝 더 크고 높이도 살짝 더 커요. 그런데 가격은 같다는 거. 요 아이가 육십삼 번, 육십삼 번 봐보시면 내치가, 내치가 작은 아이가 십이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. 요 아이는 내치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, 십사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. 이렇게 해서 요거 육십삼 번 세트 두 개에 만 오천 원. 육십삼 번. 그리고 마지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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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에 대세 남자는 핑크 <laughs> 육십사 번까지 요 아이도 만 오천 원. 가성비 끝판왕이지요. 대박이지요. 요렇게까지 준비를 해보았어요. 이렇게 세트가 구성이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으면 참 좋겠어요. 너무너무 예쁘지요. 음, 가성비도 되게 좋고 이렇게 딱 크기도 너무 작지도 않고 콩분은 콩분대로 따로, 이렇게 큰 것은 큰 것대로 따로 이렇게 준비해서 취향에 이렇게 맞는 아이를 준비하고자 노력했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으면 찐콩 하셔서 알려주시고요. 변덕스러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요. 또 다른 화분 예쁜 거 있으면 정리해서 한 번 더 찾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